야! 야! 아! 이 씨! 분명히 개 진짜 잠깐만 뭘 하려고 하는 거야 진짜. 일단은 바리게이트 쳐야 돼. 나도 끝까지 간다. 아 진짜. 안녕하세요. 벽돌 필요하거든요. 네. 문 하나를 막을 정도로 필요한데.
막겠다는 말씀이네.
네네네.
방을 버리고 새 방을 사는 건 어때?
그것도 생각을 했어.
부동산 가는 거.
나한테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laughs> 그냥 다 사는 거야?
이거 어때?
어, 좋다.
이거 괜찮지? 들어갈려나 이게? 아 환장하겠네 진짜. 아 이거 어떻게 다 치워. 안 중요한 게 없어 씨. 지금 이것도 빼야 돼 내가 봤을 때. 와 존나 예쁘다. 와 존나 예뻐. 맞다. 아 총알이 어디서 자꾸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아 여기에서 계속 나오네. 어 게이득. 아싸 마리오. 아 이건 뭐지? 아 씨발 몇 분 남았어 지금? 불안하지. 됐다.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
어 봐봐!
해가 지고 있냐?
뭐 탈짓한 거 알아요.
아! 아! 아!
아!
이거 무슨 나라? 아, 거기 평생 있어. 관심 꺼 내 방에서.
어.
꺼지라고.
근데 진짜 못 들어가겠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못 들어가겠다.
그니까.
야야야. 아, 잠깐만. 아, 꺼지라고 빨리. 조용히 해.
와, 이거 뭐야 이거? 호랑이네.
뭐가 많은데 이거 설명이 필요해.
이게 최대였어, 이게 최대였어.
야, 많이 했다 이제.
야, 그럼 나랑 딜을 하자. 종군 기자만 들여보내줘라.
자, 봅시다.
들어와.
일단 넌 이미 트릭이 걸렸어.
아!
베이비 오일을 밟고 벽돌에 대가리 찍어서 죽는.
아, 내 머리. 그 다음은?
그리고 내 방을 건들면 IMF가
<laughs>
그리고 여기는 내 방이 무너지거나 다치면 사태를 위해서.
아, 소환식이 있네. 내 방 들어오면 레카 유튜브 데뷔래.
야구방망이 같은 거 들고 와서 이거 좀 부시고 해.
어? 왜? 너 빨리 대응해.
아! 구멍이가.
아, 안 되잖아. 아, 이렇게 하면 어떡해.
네가 너무 철저하게 했어. 아.
아니 내 방 부신다고 해서 겠네. 야, 개새끼야. 꺼져. 아, 꺼져. 꺼져. 아 진짜 제발.
와! 와!
왜?
어, 뭐야?
어?
어?
안녕하세요.
어?
도와줘.
선생님 도와줘.
어? 재밌는 거 준비한다.
아, 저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요. 그래서 숨어 있었어요.
셋이 밥 먹고 오자.
선물하자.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IQ 이거 봐라 이거.
<laughs> 혜성이 진짜 준비된 거 없구나.
그래서 숨어 있었어요.
오늘은 약간 이런 특집이야. 해놨을 텐데 우리가 별 관심 없으면 해체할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그 타이밍을 노리는 거야.
선응아.
도와줘?
오케이. 와! 어, 뭐야 이거! <laughs> 잉크였어.
우리가 풀어봐 이러면 뭐가 되는 줄 알아?
뭐야, 혜성이는.
민심 헷갈린다. 아, 황혜성 여기서 저걸
어떻게 형님?
멋있지.
그래서 치워줘. 밥 먹고 갑시다.